대충 요거를 네. 성희 씨가 손으로 몇 겹인지 체크를 해.
두 겹.
그래서 한 장 더. 그리고 이 옆에 망사지 있죠? 네. 그거는 한 장만.
똑같이?
응.
사이즈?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풀로드지. 이거는 똑같은 길이로 세 장. 됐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리고 저거는 우리 주름 잡는 거 알죠? 반 살짝 접어서 응. 위로 쭉 당기는 거. 그치? 어, 좋았어. 조금 더 당겨봐요. 어, 그 정도 해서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 뒤집 여기 거기를 해서 앞에다 갖다 대고 될 때는 항상 여기 묶은 지점에다 갖다 대고 여기 조금 펼치고 싶으면 얘도 살짝 이렇게 열어.
음, 음, 음.
어, 그치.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모아가지고 가고, 음, 그렇지. 저쪽도 한번 철사로 세게 묶으세요. 잘했어.
이거는 그냥 요렇게 살짝 돌돌 말린 상황에서 저쪽에 놓고 왼쪽에. 응. 아니, 꽃은 그냥 계속 일자예요. 꽃은 일자.
일자. 음.
응. 얘가 왼쪽에 갈 거니까 그 상태에서 응. 바로 잡으세요. 응. 됐어. 얘도 잡아. 이쪽에 남은 것도 잡아야지.
어, 자.
응. 잡고. 자, 이거 남은 거 이렇게 앞으로 싸면 얘 가려지는 거야.
음.
싸면 안 돼. 그냥 옆에서 이렇게 밀어. 응. 그치. 됐어. 이거.
아,
이번에는 이쪽에서 할 건데 가로로 놓고 이렇게 접는 것도 많이 해봤었죠, 우리.
음.
응. 여기다 놓을 거예요. 오른쪽에다. 응. 그 다음에 바로 미세요. 밀어요. 응. 약간 이렇게 뻗치게 그냥 그대로. 응. 꾹 잡고 저쪽 남은 거 잡고. 응. 그렇지. 됐어. 얘는 저쪽에서 그냥 세로로 길쭉하게 놓을 거예요. 응, 꽃은 항상 일자로 얘 이만큼 내려서 이거 옆까지 내려오게. 아니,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너무 틀었어. 이 정도에서 앞에도 좀 가릴 수 있을 정도로 응. 누르세요. 아니, 누르세요. 됐어.
음.
응. 거기에서도 한번 묶을 거야.
좀 조심해.
됐어. 지금 보면 이제 한 장 남았거든요. 자, 여기 이렇게 지금 뻗치게 우리가 했잖아요. 그것처럼 앞에 것도 앞으로 그냥 뻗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리을자가 되게 이쪽에서 접어야 되겠다. 한번 이쪽에서 접어봐. 접었다가 다시 밖으로. 음, 됐어요. 조금 더, 아니, 어, 거의, 그치, 그치. 그거를 이렇게 위로 뒤집어 얹어요. 어. 그치. 거기에서 꽉. 어, 아, 뒤, 지금 성희 씨의 습관이 이거를 남은 걸 이렇게 다 뒤로 싸는 거거든?
네. 음.
싸지 말고 그냥, 어, 손 여기다 딱 대봐요.
앞으로? 이렇게 옆으로? 음.
응, 그냥 이렇게만 말아.
음.
그렇지.
음.
그렇게 해서 여기 그냥 주름, 여기도 손, 어, 많이 대지 말고.
음, 어. 음.
됐어. 그냥 거기서 멈출 거예요. 거기에서 리본은 잘라, 잘라서 대충 잘라요. 됐어. 밑에다 넣어서 바로 리본 묶으세요. 예쁘다. 밑에 있는 거 먼저 올리고. 맞아, 할 때마다 헷갈려. 한 번 더 돌려서. 그렇지. 아니, 뒤집혔어요.
음.
어, 그렇게야. 어. 그렇지. 그렇지.